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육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씩 빠지는 일이 있었는데요. 지금 리플 방어력 보세요. 그 난리가 났는데 매물대 라인 계속 지켜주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 현재 리플의 상승세가 굉장히 견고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차트상으로뿐만 아니라 외부적으로도 현재 리플의 상황 굉장히 좋습니다. 어제 정말 놀라운 소식이 들어왔는데 다름 아닌 리플의 씨엘오가 직접 자신의 X 계정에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승리했다는 게시물을 업로드했고 천억 달러 이상의 자금을 운용하고 있는 위즈덤트리가 에스이씨에 리플 이티에프를 신청했다는 소식과 함께 리플이 영국 최초의 토큰화 머니마켓 펀드를 출시한다는 소식까지 한꺼번에 전해졌습니다. 지금 리플 호재들이 쏟아지고 있어서 제가 정신이 없을 정도인데요. 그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 다 꼼꼼하게 정리를 해왔으니까 오늘 영상 꼭 집중해주시고요. 투자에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기부터 잠깐 광고 나올 거예요. 넘기실 분은 한 삼십 초 뒤로 넘어가시고요. 필요하신 분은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일 수익 보실 수 있는 급등 코인들 제가 직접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적어서 보내드리고 있죠. 제가 이틀 전에는 샌드박스 급등 코인 보내드렸는데 이때 고점 한번 찍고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매도 거래량이 나오지를 않았고 이후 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으로 마감이 되면서 이 육백삼십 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서 천이십 원에서 팔고 나오시도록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하루 만에 약 칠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긴 상황이고요. 이렇게 상담번호로 문자 구 번과 함께 급등코인 받고 싶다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저녁 하루 두 번씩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무조건 그날 매수한 건 그날 매도해서 리스크 없이 수익 잘 챙겨서 나오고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해주시고요. 수익 보고 나시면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이거 두 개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쉽게 수익을 내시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한 중요 공지 내용을 넣어드렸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네, 서론이 조금 길었죠. 그러면 지금부터 리플의 호재들 하나씩 구체적으로 체크를 해볼 건데요. 먼저 리플의 씨엘오가 에스이씨와의 소송에 대한 승리 트윗을 공유했다는 내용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리플의 씨엘오가 자신의 X 계정에 이 승리 게시물을 올린 것 자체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아직 에스이씨나 리플 재단 측에서 어떤 구체적인 발표가 나오는 부분은 없어요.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미 코인 규제의 선봉에 있던 게리 겐슬러의 사임이 확정이 된 상황이고 차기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유력하게 거론되는 후보들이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은 리플의 승리로 마무리가 될 것이다 라는 데는 시장에서 별로 이견이 없어요. 저도 당연히 그렇고요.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지난 주말처럼 리플 커뮤니티 쪽에서 먼저 에스이씨가 리플과 소송에 대한 긴급 합의를 진행할 것이다라는 내용이 나온 것이고요. 이번에 리플 씨엘오도 소송 승리 트윗을 선제적으로 공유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소송의 결과가 매우 긍정적으로 기대되는 건 사실이지만 아직 리플이나 에스이씨 측의 공식 발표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앞서서 흥분하기보다는 조금 더 침착하게 소송 진행 상황을 체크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리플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 소송 관련 새로운 소식이 나올 때마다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에스이씨와 소송 관련 소식은 여기서 정리를 하고 이제 리플 이티에프 진행 상황으로 넘어가 볼게요.
천억 달러 이상의 자금을 운용하고 있는 운용사인 위즈덤트리에서 오늘 에스이씨에 리플 이티에프를 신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앞서서 이십일 셰어즈도 리플 이티에프를 신청해놓은 상황이고 비트와이즈, 캐너리 캐피탈까지 많은 기관들이 에스이씨에 신청서를 제출해놓은 상황이죠. 이 이티에프를 승인해주는 기관이 에스이씨인데 아직 리플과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위즈덤트리까지 가세해서 리플 이티에프를 신청한 것에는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게리 겐슬러가 사임했기 때문일까요? 물론 이것도 있지만 보다 중요한 것은 그동안 에스이씨가 코인들을, 특히 리플을 규제하는 데 사용했던 주요 법적 근거였던 가상자산 딜러 의무화 규정을 폐지하라는 명령을 미국 법원이 내렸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 에스이씨가 그동안 리플을 규제해오던 법적 근거를 상실하게 되었고 덕분에 기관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리플 이티에프를 신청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리플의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 역대급 호재까지 나왔습니다. 바로 리플이 영국 최초의 토큰화 머니마켓 펀드를 출시한다라는 소식인데요. 이 소식이 정말 엄청난 것이 이 토큰화 머니마켓 펀드가 이제 막 성장을 시작하고 있는 시장인데 향후 이천삼십 년까지 십육조 달러, 한화 이경 이천조 원이라는 엄청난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리플이 영국 최초로 토큰화된 머니마켓 펀드를 출시하면서 이 토큰화 자산 시장을 선점했다라는 사실은 향후 리플에게로 엄청난 자금의 유입을 유발하게 되는 대형 호재로 작용을 합니다. 이 리플 운영진이 굉장히 똑똑해요. 자, 이런 식으로 시장 구석구석을 좀 계속 선점해 나가고 있거든요. 잠깐 미국의 상황을 보면, 자, 지금 대통령 트럼프가 미 연준과 재무부의 자금을 사용해서 비트코인 백만 개를 매수해 미국의 전략적 준비자산으로 만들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죠. 때마침 미국의 의회도 친가상화폐 의원이 삼백 명 포진하면서 친암호화폐 의원들이 상원, 하원 모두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초강대국인 미국이 이렇게 코인 시장을 국가 규모로 지원할 예정이다 보니 앞으로 코인의 영역이 자산시장 전방위로 확대될 수밖에 없는 흐름이에요. 그렇다는 건 결국 전통 금융기관들과의 협력이 필수적이라는 이야기인데 이 금융기관들의 협업 부분에서도 바로 리플이 이미 선점을 해놓았습니다. 미국, 유럽, 아시아, 중동까지 범지구적으로 각 나라의 주요 은행들과 파트너십을 이미 완료해놓은 상황이고요. 가장 최근에는 두바이 금융서비스청의 승인까지 확보하면서 중동 지역의 승인을 확보한 최초이자 유일한 코인에 등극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이제 미국이 국가 규모로 코인 시장을 키울 예정이기 때문에 코인 시장의 영향력이 자산시장 전방위적으로 확대가 될 때 이미 금융기관들과 가장 많은 협력을 맺고 있는 리플의 영향력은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플로 유입되는 자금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되면서 법적 불확실성까지 해소된 리플의 가격은 전례 없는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전체적인 흐름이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다가오게 될 리플의 폭등 수익을 절대 놓치지 않고 온전히 다 누리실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리플에 대한 분석 내용 좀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이제 영상 마치기 전에 중요 공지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리플 영상 업로드 해드리면서 리플은 올라갈 수밖에 없고 특히 고래들의 매수 신호가 많이 나오고 있다는 차트 분석을 공유해드릴 때마다 리또속이라고 조롱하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지금 쇼츠 댓글 보셔도 아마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다 차트를 정확하게 체크하고 스스로 좋은 자리를 찾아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고래들의 매수가 많이 들어오는 자리에서는 이렇게 주황 색깔로 매수 신호가 발생을 하고, 매도 거래량이 많이 나와서 단기 고점이 될 수 있는 자리에서는 숏 신호가 발생을 합니다. 현물 거래만 하시는 분이라면 매수 신호들 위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 지표는 제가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트레이딩뷰에서 검색을 하셔도 따로 나오지는 않아요. 이건 오늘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는 의미로 아무런 조건 없이 보내드릴 겁니다. 지표 소스 코드부터 초대 권한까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지표 사용이 처음이시거나 지금 화면에 이 트레이딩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은 편하게 저한테 질문해주시면 제가 지표 세팅하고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다 도와드릴 겁니다. 지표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구 번 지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영상 댓글에도 동일하게 구 번 지표 뒤에 휴대폰 번호 뒷자리만 입력해주시면 저희가 보내주신 문자와 대조를 해서 구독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수익 나시면 잊지 마시고 제 영상에 좋아요만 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십일월 이십육일 리플 분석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